네, 오늘 오전에 급하게 섭외된 제품인데요. 마지막 재고가 남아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비밀의공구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지, 뭐에 쓴 제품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꺼냈고요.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불빛이 나오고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 거리는 거죠. 그래서 신발 뒤꿈치에다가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밤에 이렇게 어두울 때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거나 뭐 달리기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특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분들이나 아이들이 다닐 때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색상은 여러 개가 있는데 랜덤으로 발송이 되고요. 여기 나사를 풀러서 동그란 배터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사은품으로 배터리 2개까지 포함해서 드리기 때문에 이번에 마지막 재고이기도 하고 꼭 필요하셨던 분들, 특히 안전을 위한 야간 산책이나 뭐 등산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이 사용할 수가 있겠죠. 그런 분들께서는 꼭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